번에 heaven heaven. 오면 보이죠 여러분?
오늘 시간 되면?
연막 쳤습니다.
나는 항상 시간은 되지. 난 잠 안 자도 돼. 근데
말 바꾸네.
잠을 자야겠지. 잠자는 게 제일 중요하지.
Heaven 조심, heaven 조심. 애경사로 조심.
아, 맨날 혼나.
플랜 플랜. Oh my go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스크린 스크린.
재장전 중.
Nice.
재장전 중. 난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조차 살아남.
재장전 중. 도와줄 사람. 고마워. 감시포탑 설치.
지역시야 확보.
이쪽이야. 시야를 훔치겠어. 시야 차단.
오면 빠졌다.
적 발견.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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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런 하찮은. 저기 보인다. 여기야. 입 다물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사이퍼의 카메라를 처리해. 시야가 녀석의 약점이니까 말이야.
재장전 중. 좀 버려줘. 고마워. 포탑 전개. 한번 훑어보실까? 경계보 설치.
돈이 필요해.
애경사로 나오는 거 조심.
시야 확보 중.
Heaven에 레이지.
기억자 오멘. 아, 다운 nice. Heaven의 레이나. Heaven의 레이나.
시야 차단.
스크린 사이퍼. Heaven 레이나. 석가래.
하나는 됐고.
소바 heaven 보는 중. 우리 소바 long으로.
스파이크 설치 완료.
지역시야 확보.
CC
충격 화살이다. 충격 화살.
충전 필요해. 재장전 중. 이거 좀 사줘. 고마워. 포탑 전개. 경계봇 설치. 모조리 빼앗아주지.
애경사로 레이지.
빠지죠?
시야 확보 중.
벤트 싸움.
재장전 중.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로.
A clear, A clear.
재장전 중.
A 가리죠? 아,
여기야. 가는 중이야.
B 사이트로 들어갈게요 그냥.
Heaven 조심, heaven 조심.
눈을 가려주지.
CT하고 heaven 조심. B.
재장전 중. 30초 남았습니다. 범위술탄 전개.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여기야. 정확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누구도 내게서 숨을 수 없어. 그 누구도.
이제 겁 좀 먹었나 봐. 쿵쾅거리는 심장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잖아. 버려줄 사람 고마워.
돈 고맙군.
감시포탑 설치.